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이것이 성립하도록 하는 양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이 아이를 y라고 부르는 순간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양수이기 위한 조건은요, x축과 만나지 않는다가 됩니다. 즉, 판별식 값이 어때야 돼요? 영보다 작아야 한다라고 작전 세고 가야겠죠? 자, 그러면 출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로그 이의 a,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자라고 하시고요. 자, 이것이 x축에 대해서 아래 볼록이면서 만나지 않는 이렇다라고 한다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이것을 판별식을 d라고 하자라고 하시고요. 자, 그런데 가만 잘 보니까 x랑 곱해져 있는 계수가 이 곱하기 얼마, 이게 짝수 형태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짝수 판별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B 다시 해당되는 것이 로그 이의 a가 되겠죠. 자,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 차 계수 일이고요. 상수항 몽땅 다 얘가 되겠네요. 사 로그 이의 a 마이너스 삼. 이게 어때 돼요? 영보다 작아야 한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제 계산만 하면 돼도 되겠습니다. 정리 들어갈게요. 로그 이의 a 제곱 마이너스 그리고 사 로그 이의 a 플러스 삼 영보다 작다. 자, 이거 이 차 부등식 푸는 느낌이 들죠? 그러면 볼게요. 얘가 한 문자 역할하는 느낌이 드니까 로그 이의 a를 한 문자 t라고 치환을 하면 t는 그냥 모든 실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 이것이 영보다 작다가 나오네요. 합곱의 인수분해 가능하네요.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삼 영보다 작다. 자, 이걸 만족할 수 있는 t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일과 삼 사이에 있습니다. 자, 근데 t가 원래 누구였죠? 바로 로그 이의 a였습니다. 그러면 이로 넘어와서 결국은 로그 이의 a라는 값이 일과 삼 사이에 있어요란 이야기네요. 자, 몽땅 다 밑이 이 로그로 만들면 로그 이의 이보다 크다. 누가요? 로그 이의 a가요. 여기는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맞죠? 자, 이제 비교할 수가 있네요. 자, 밑이 몽땅 다 이 로그로 만들어졌으니까 진수끼리 비교가 가능하죠? 이보다 a가 크고요. 여기는 이의 세제곱은 팔보다 작다. 자, 이때 양수 a 값의 범위라고 했으니까 이거 자체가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